Earth2 2FA OTP 설정하기. 어스2 아이디를 만들었으면 다음 단계로 해결해야 할 것은 계정 보안 강화를 위한 Two-Factor Authentication 설정입니다. 한국 분들은 OTP라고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2FA OTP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구글 OTP 앱을 다운받으셔야 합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은 모양의 앱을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다운받아 주세요. 앱을 다운받으셨으면 어스2 페이지의 Settings 메뉴로 이동합니다. 아이디 아래쪽에 Manage 2FA라고 써있는 버튼을 클릭하시고 Earth2 Account Security라고 되어 있는 창에서 Next를 누릅니다. Next를 누르고 나면 2FA for Earth2 Account 해서 또 다른 창이 나오는데요. 보안 강화를 위한 2FA 설정을 하기 원한다면 다음을 눌러달라는 뜻입니다. 또 Next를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면 QR코드와 함께 아래쪽에 토큰을 입력하는 란이 나옵니다. 이때 구글 OTP 앱을 실행하셔서 화면에 보이는 QR코드를 스캔해 주신 후 구글 OTP 앱에 보여지는 OTP 번호를 아래 토큰란에 입력하시고 Next를 누릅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축하 메시지를 보신다면 2FA OTP 설정 완료입니다. 그 완료 창에서 Back to Profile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요. 또 다른 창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는 백업 토큰을 받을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혹시라도 전화기를 잃어버린다거나 어떤 이유로 구글 OTP 앱이 작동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안전한 곳에 잘 저장해 두시면 OTP를 사용하지 못하는 비상 상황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OTP 설정을 해제하고 싶다면 이 화면에서 아랫부분에 Disable Two-Factor Authentication 이 버튼을 눌러서 해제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안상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이 메뉴를 다시 확인하고 싶을 때는 언제나 Settings에 와서 Manage 2FA로 들어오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OTP 설정을 완료했고요. 다시 Settings 페이지로 돌아와 새로 고침을 하면 화면과 같이 2FA Enabled라는 표시가 뜨고 Verify Account 버튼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2FA OTP 설정도 완료입니다.